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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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어,
어, 어, 잠깐만. 누나 괜찮아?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사장님, 사장님 죄송합니다. 괜찮아, 누나?
벽인 줄 알았다고.
아니 이게 딱 이거 딱 봐도 이거잖아. 왜, 왜 그랬어? 지켜봐.
혹시 화면에 담겼어?
어, 제대로 나왔어, 누나. 조회수 확보했다잉? <laughs> 유튜브. 그게 광대의 삶이야.
보리탕 하나랑요. 예, 그거랑 도토리묵 하나랑 더덕구이 하나랑 감자전 하나 네 개.
어때, 지안아? 터프하게 시켰다잉?
근데 그래프 어떻게 해요?
아, 또 얘 좀 못된 것만 배웠네. <laughs> 진짜 요즘 애들은 말이야. 어? 재미도 안 내놓고 순수 풍만 받으려고 하네, 이거.
귀엽지?
뭐가?
뭐가? <laughs> 지안이.
아, 지안이, 어, 귀엽지, 귀엽지.
너 진짜 최근에 애들 왜 이렇게 안 이뻐해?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상형이 뭐예요?
난 좀 그런 스타일이야. 외모보다 느낌.
왜 첫인상?
딱 만났을 때, 어, 좀 재밌고, 뭔가 이제, 그러니까 성격도 유쾌하고, 뭔가 알지. BJ로 치면 약간.
채이 언니 아니에요?
예? <laughs> 이건 무슨 어결, 무지성 어결이야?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아, 지안이는 뭐 이상형. 오빠 그 친구 중에 진짜 존잘남 개 많아. 소개팅도 가능. 말해봐, 이상.
남자다운 거 좋아해요. 성격도
어.
어.
외 그러니까 외적인 것도 약간 뭔지 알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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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남자답고, 무쌍.
무쌍 이런 느낌.
알았다.
그러니까 속상 무쌍.
어, 어, 알았.
아니야.
알았다. 우와, 두부김치가
우와, 감사합니다.
두부김치 밑반찬이다.
이게 밑반찬이에요, 사장님? 손두부가? 먼저 지안이 먼저 먹어봐. 근데 맛평가 한번 들어가자.
어, 먹어, 먹어봐. 인정, 인정. 싸가지 없는 거.
와, 요즘 애들은 MZ들은 이래서 안 돼.
아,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어?
어? MZ들은 이래서 안 된다니까. 그냥 내가 좀 덜어줄까? 이렇게 해서 국이랑 딱 이렇게 해서 이거는 지안이니까.
감사합니다.
묵 이렇게 해서 야채 이렇게. 이건 도토리묵 매니아 내꺼. <laughs> 나 누나가 해먹어. <laughs> 왜? 어디 갔지?
설마 계산?
아 나 진짜 그럼 나 진짜 최근에 방송감 넘버원으로 인정한다. 이거 계산하면 진짜 나. 야 역시 지안이 방송감 이걸 계산하고 와?
왜요?
와 최고다.
난 대표님이 따라하는 거 있잖아요, 오빠. 진짜 장 오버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똑같아, 말투가. 아,
진짜 제가 괜히 최근에 안띠가 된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사오정 프레임 씌운다니까요. 네?
여보세요? 저 지금 최근에 안티를 좀 만나가지고 잠시만요. 바꿔드릴게요, 직접.
명예 최가네 접니다, 형님.
또 체간지를 시작하려고 하네요, 형님. <laughs> 형님 뭐 하세요, 근데?
나 오늘 그 수술 의사 교수님 만나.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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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몸 안 좋으시구나. 형님, 쾌유를 바라겠습니다.
아, 나, 나 아닌데, 어.
누나, 왜 그래, 진짜. 최군이 형 아픈데 왜 전화 걸어서 또 이렇게 해?
손이 안 아픈데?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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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쿤이 형이 아, 아버님이 아프신 거야?
근데 귀엽다.
어?
무슨 의미?
뭔가 보면 볼수록 더 약간 매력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그치.
응.
어?
맞아, 맞아.
그라운드 요동친다잉?
어?
잠깐만. 어.
지안귀?
또 내가 셰프 출신이잖아, 알아?
치킨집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최근에 했던 거고 옛날에 미슐랭 one star까지 받았었는데.
아, 진짜요?
음.
근데 왜 갑자기 방송을?
그래서 내가 오메킴이야. 그 셰프 뭐뭐킴 알지? 어. 그래서 잘 됐는데 그 건물주 사장님이 그, 그 자리 빼야 된다고 자기가 가게 해야 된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뺐어.
음.
5억 올려 올린다 해가지고 전세.
여러분 테스트 한 번만 해주세요.
뭐?
어.
전
그래서 너무 돈이 부담돼서 이제
다시 안 해요? 여기.
나중에 이제 너랑 친해지면 내가 이제 너를 위한 요리 해줄 수 있지. 그치?
진짜 그것 때문이에요?
어, 어, 너무 올라가지고 여기까지
너무 아까운 거 아닌가?
희망낙타님 별풍선 167개 감사합니다.
오멘 문학이었습니다.
이응.
좀 어떤 부분을 좋아하니, 지얀아? 일단 킹다리는 지안이 거. <laughs> 그리고 이거 진짜 개맛있어. 넓적다리 알지?
음.
여기가 레전드. 이거 쳐다도 보지 마 너는.
한 다리. 잘 먹겠습니다.
음, 감자 줘?
야, 야, 야.
와, 다리 진 언니 다리 먹을래.
이거
아니, 괜찮아.
습니까?
맞습니다.
지쳤습니까? 이 자연 속. 네. 예?
예? 제 건데요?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완전.
그치 최고지.
음.
집에서 먹는 거랑 다르지? 그치 배달이랑 다르지?
네. 그래야만 할 것 같아. 무조건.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나 한 3년 됐나? 그지 누나?
썸도 없이
예?
전 아니고 약간
차였어요?
지얀아 이런 사람 어떻게 생각해? 누군가가 만약에 너를 좋아한다 쳐 둘러 둘러서 막 이렇게 어, 표시만 하면서 그냥 끙끙 얘기도 안 해. 누가 봐도 나 좋아하는데 그거보다 당당하게 지얀 씨 데이트 갑시다.
응.
시원하게 차이더라도 그거 둘 중에 누가 더 괜찮아?
네. 당연히 당당하게 말하는 게 낫죠.
존나 싫어 근데.
아, 싫어하는데 그러면?
어, 좋아하는 사람이 그러면 멋있지.
네, 그쵸.
근데 약간 굳이 관심 없는데 계속 당당하게 꼴값이야 약간 이런 느낌 들잖아.
싫어?
그랬어요?
아니?
아니었다고?
음. 아픈데 가격하고 싶네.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
됐어요 누나 이 정도면 됐어.
좀 말려라 이제 좀.
말렸잖아 씨발.
씨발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내가 아 내가 언제 해달라는 것도 아니.
씨발 진짜. 밑에서 발로 존나 친다니까요.
어 그래요.
헐.
네?
근데 집이 여기랑 가까워요?
여기 앞에 초가집 여 얘
아, 어울려. 다 키우고 소 키우고 할 것 같아.
아 꿈에 올 때 공격 들어오네.
콧구멍 더 커졌다.
이만해.
아
매봉 터널이다. 어 여기 하정우 있을 것 같음.
아,
어때 누나?
너무 재밌어.
어?
원조 광대상.
역시 진짜 존경합니다.
그렇지. 누나도 곧 이길이야.
방송하고 생일 저 다음 달.
생일이 언제야? 오 며칠?
아 나 잠깐 그게 유명 들리는데?
오실 거죠?
알랄랄랄로. 생일 언젠데? 딱 말해봐 지현아.
5월 12일.
나 그때 유방. 까비.
저번 주?
방송?
막 BJ 하기 전에 뭐 했어?
저 비서.
오?
했어요, 비서.
진짜로?
항공과 항공과 출신.
레알로?
응.
지한이랑 할 컨텐츠 생각났다.
뭐?
얌비서가 왜 그럴까? <laughs> 지한이 그래도 팬분들한테 이쁘게 보이려고 또 루즈 바르고 왔나 보네.
루즈
그러니까 진짜 완전 오랜만에 들어봐, 할머니 이후로.
그랜드 마덜 드리블? <laughs> 최근에는 진짜 지한이가 최고다. 지한이가 드립이 딱 우리 스타일이야. 이렇게 자연스러운 흐름형 드리퍼.
응.
근데 그 도머시기는 너무 일관된 일관된 그 리액션과 일관된 드립이야.
어? 아 그랬구나.
어. 청남동 89,000원짜리. You know?
너무 이상하지?
8.9. 그건 뭐 해야 되는데 누나 말을 해줘. 정답이 있다면 알려줘. 그래 얌비서가 왜 그럴까? 얌비서가 말해줘.
일단 여기가 좀 없잖아요.
응.
<laughs> 인, 많이 있는 건 아니니까 좀 내리고 곱슬을 좀 피고 머리를 살짝 기른 다음에 펌 같은 좀 약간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머리 인터넷에만 쳐도 나오잖아요.
응, 응. 맞지, 맞지. 그래.
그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다.
공부를 하네.
근데 내가 오늘 방송 한동안 하면서 느낀 건데 지한이는 도희한테 안 되겠다.
응.
<laughs> 방송감이 확실히 도희가 야무지다. 어?
오늘도 오랜만에 맥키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요.
알겠습니다.
또 최간의 동생 저 지한이 소개시켜준 자리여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맞아.
지한이가 또 한마디 해야지. 인정?
오늘 진짜 오기 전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떨렸거든요. 근데 이제 편하게 또 재밌게 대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또 올게요.
그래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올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요, 요, 요.
야, 어.
와, 근데 너무 시원해, 오늘.
그치?
맞죠? 안 춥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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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나 괜찮아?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너무 창피했다고 나도 진짜 너무 창피했어 여러분.
시원해, 오늘.
그치?
맞죠? 안 춥고.
야, 내 오메킴 목소리 뭐야?
아, 존나 웃겨. 아, 존나 웃겨.